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11월 7일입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신앙인에게는 예배를 드리는 날이죠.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예배가 있으니 일요일 오전이 아니더라도 말씀을 듣고 정성을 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벽 기도도 함께 모여 훈독 정성을 드리는 것도 이처럼 훈독 방송으로 가능하게 된 것이고요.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되었지만 온라인의 장점을 잃지 않고 오프라인의 생생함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참 어머님께서 참 아버님과의 성혼을 결단하신 어제의 말씀이었습니다. 참 어머님의 메시아 자각이죠. 결단이 있었으니 참 아버님처럼 참 어머님께서도 그 자격을 온전히 갖추시기 위한 섭리 준비 또 성장의 기간이 이어집니다. 성혼 후 7년 노정이 참 어머님께는 바로 그러한 기간이었습니다. 말씀 훈독하겠습니다. 7년이라는 기간은 어머니의 시련 기간입니다. 그 7년 기간은 여자로서 절 복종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시련을 극복한 탕감 조건을 세우고 선생님 앞에 이상적인 기준을 완전히 갖춰야 하는 이러한 기간, 어머니로서의 시련 기간입니다. 여자로서 인간 세상에서 당해야 할 모든 고충을 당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중심 삼고 소화시키고 극복하고 넘어가야 할 기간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야 돼요. 말씀집 74권 195페이지입니다. 통일교회 여자 교인들이 가만히 안 두는 거예요. 마구 못살게 잡아 뜯는 거예요. 눈알을 빼고 싶고 입술을 면도칼로 째고 싶고 그렇다고요. 어머니 합격증을 받기 위해서 시험 치는 거예요. 시험 칠 때 교사들은 걸려 넘어갈 조건만 찾는 거예요. 제일 어려운 일로 모가지를 거는 거예요. 어머니의 자리에 서 있지만 훈련받을 때는 어머니가 아니에요. 아벨로서 통일교회의 여자들을 전부 다 위할 수 있는 자리에 서야 된다고요. 그게 어렵다고요. 통일교회 교인들은, 부인들은 어머니를 최고로 참소하는 거예요. 찍어 넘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 좋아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제일 미움받는 데서부터 해방되어 가지고 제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여인의 표상이라고 미워하던 사람이 낙인을 찍어가지고 내 복을 다 줘도 좋습니다 하고 머리를 숙이게 될 때에 어머니는 비로소 어머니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말씀집 212권 50페이지입니다.
아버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여러분은 똑같이 그리고 단순히 내가 대단히 행복하고 모든 면에서 완전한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시고 원래 완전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으니까 자신은 아무 노력도 할 필요 없이 오로지 그 위치에 뽑히게 된 분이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천주의 어머니로서 아버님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갖고 있고 삶을 즐기고 있다는 것이 나에 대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견해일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님께서 그 위치에 서시기 위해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기에 나도 당연히 나대로 믿을 수 없을 만큼의 견디기 어렵고 감당키 어려운 십자가를 졌던 것입니다. 물론 나도 처음부터 완전한 인간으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완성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도달해야 되는 기준은 너무나 높아서 때로는 목표까지 가는 것이 정말 불가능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 사명을 다하고 하나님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서는 대단히 어려운 시련과 고난과 절대적인 신앙이 필요했습니다. 나는 그런 입장에 있었습니다. 지난날 이러한 사정과 내가 걸어왔던 노정에 관하여 돌이켜 생각할 때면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쏟아집니다. 이것에 대하여 말하려면 고난과 시련의 기억들이 모두 다시 생생히 나타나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것을 얘기한다는 것이 대단히 괴로운 일입니다. 참 어머님의 1977년 5월 3일 말씀입니다. 이런 사정에 대해서는 결코 두 사람 사이에서 의논될 수 없었습니다. 자, 당신은 그런 시험을 이해하고 승리하고 불굴의 인내로 승리해야 합니다. 나는 이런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 이러이러한 목적에 따라서 그렇게 했으니까 라는 설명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이 어머님께 설명하고 위로했다면, 만약에 어머니께서 그 때문에 승리했다고 하면 그것은 아무런 가치도 없습니다. 어머님 스스로 의미를 깨닫고 스스로의 이해에 따라서 인내하고 승리해야 합니다. 1977년 2월 23일 말씀입니다.
말씀들을 찾아보면 성혼 후 3년간 참 어머님께서는 다른 식구님 집에서 기거하십니다. 그 기간 동안에는 하루에 한 번만 참 아버님이 계시는 청파동 본부교회에 갈 수밖에 없으셨고요. 그것도 뒷문으로만 다니셨습니다. 친정어머니이신 대모님을 만나실 수도 없었습니다. 정말 많은 식구님들이 참 어머님을 시기, 질투, 중상모략을 하셨지만 참 아버님께서는 묵묵히 듣기만 하셨습니다. 아버님은 오히려 참 어머님을 차갑게만 대하십니다. 돈 한 푼 마음대로 쓰지 못하셨고 추운 방에서 자녀를 낳으시고 5번째 아이 때 간신히 병원에서 아이를 낳으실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둘째 따님인 혜진님께서 8일 만에 성화하게 되는 아픔을 감내해 내셔야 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늘 부모님과 참 아버님에 대한 신앙을 잃지 않으셨고 미워하는 식구들에게까지 인내와 사랑으로 보살피셔야만 했습니다. 이 기간이 7년입니다. 참 아버님께서 고생하시는 참 어머님의 7년 노정에 대해서 의논하거나 조언해 줄 수 없으셨다고 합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성장 기간에 참 아버님을 원수처럼 대하며 발로 차냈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고생 속에 홀로 홀로 참 어머님께서 성장하시며 완성을 향해 가십니다. 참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러한 두 분의 삶을 보면 참 부모님의 위대함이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누구보다 많이 받으셨기 때문이 아니고 하늘 부모님의 권능을 잘 활용해서 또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이 최선을 다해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시고 이루어내셨기에 저는 더 위대하게 느껴집니다. 희망도 됩니다. 우리도 노력한다면 참 아버님, 참 어머님처럼 성장하고 이룰 수 있다는 말이니까요. 여러분, 휴식과 힐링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